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몸짱수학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방학동안 끝내는 중3 수학 마지막 시간이 왔습니다. 예, 이제 방학동안 끝이 났습니다. 정말로 중3 수학이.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따라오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보다 보면은 잘 이해될 거고, 지금 예비 중3 학생들이 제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 학생들은 이제 중3 수업 들으면서 선생님이랑 했던 거 한번 되새겨 보면은 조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진짜 고생하셨고요. 오늘 마지막 단원은 한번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야지 끝이 나는 거예요. 아직 완전 끝난 거 아닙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산점도라는 게 있는데, 산점도라는 건 뭐냐면 여기 써있죠? 산점도. 요 산점도라는 건 뭐냐면은 두 변량이 있어요. 그 두 변량의 순서쌍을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다가 나타낸 그래프예요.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수학 공부 시간하고 수학 점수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하루 수학 공부 시간을 X축으로 놓을게요. 이게 분, 그리고 시간으로 C로 할까요? 그냥? 우리는 C로 하겠습니다. C. 그리고 점수. Y는 점수. 수학 점수. 1시간 공부한 사람, 2시간, 하루에 3시간, 4시간, 5시간 공부한 사람. 수학 점수 30점, 60점, 90점, 100점 이렇게 놔볼게요. 근데 이게 분포가 막 애들 조사해봤더니 막 이런 식이라는 거지. 예를 들면 예를 든 거야. 예를 든 거. 이런 식이라는 거지. 어때? 지금 이게 지금 이 점 하나하나가 애들이에요. 어때? 지금 1시간 공부하고서 100점 맞은 애는 아예 없지. 근데 5시간 공부하고서 100점 맞은 애 있지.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이게 지금 시간이 길어지면 공부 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때? 점수가 대체로 높지? 근데 이런 사람도 있어. 이런 사람도 있어. 공부를 많이 했는데 점수가 낮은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사실은. 공부를 2시간밖에 안 했는데 90점 맞는 사람도 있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냥 흐름을 보는 거야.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어때? 공부를 많이 할수록 점수가 좀 올라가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이런 분포를 우리가 알고 싶어갖고 산점도를 그리는 거야. 이해했죠? 무슨 말인지? 이렇게 보면 되고요.
뭐 거꾸로 이럴 수도 있지. 봐봐. 이거를 뭐 할 거냐면 지금 지울게. 요거만 지우고 다시 생각할게. 자, 지금 이제 뭘 생각할 거냐면 요 시간이 공부 시간이 아니야. 공부 시간이 아니라 게임 시간이야 볼게. 게임 시간. 요거를 이제 게임으로 볼게. 이 공부 아니야. 이제 게임이야. 아까는 공부였고 게임 시간이야. 게임을 하면 할수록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이럴 수 있잖아. 이럴 수 있잖아. 이게 분포야, 분포. 이럴 수 있잖아. 그럼 이거 보고 뭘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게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뭐하다? 수학 점수는 떨어지는구나. 이걸 알 수 있잖아. 그치? 이런 걸 알려고 우리가 산점도를 공부한다고요. 이해했죠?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드는 거야. 뭐 게임 하지 말라 뭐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알았죠? 어쨌든 이렇게 예를 든 거고, 그럼 상관관계라는 건 뭐야? 상관관계라는 거는 x의 값이 증가함에 따라 y의 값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경향이 있을 때 두 변량 xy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는 거야. 지금 아까 수학 공부 시간에 대한 수학 점수나 게임 시간에 대한 수학 점수는 상관관계가 있는 거야. 이해했어? 자, 이 중에 아까 이거 전에 했던 거 수학 시간이랑 수학 공부 시간이랑 수학 점수는 양의 상관관계라고 해요. 양의 상관관계. 자, 무슨 말이냐면 봐봐. 여기 써줄게. 수학 공부 시간. 아, 이렇게 써줄게. 수학 공부 시간. 수학 점수. 아, 이렇게 써줄게. 아까 어떤 모양이었어? 이런 모양이었지, 이런 모양. 이게 양의 상관관계라고. 양의 상관관계. 아, 이거 화살표는 여러분들 그냥 내가 지금 설명하려고 한 거예요. 화살표 같은 거 그리지 마세요. 자, 이게 양의 상관관계야. 그러니까 이 방향이면 양의 상관관계. 이해했지? 이게 뭐냐면 게임 시간이야, 게임 시간. 게임 시간하고 수학 점수하고는 음의 상관관계. 이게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면 음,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양. 마치 그거 같지? 우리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 기억나요? 이때도 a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됐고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됐던 거 기억나? 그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지금 양의 상관관계는 이런 모양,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거, 음의 상관관계는 이런 모양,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거. 이해했죠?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이런 상관관계가 있고, 그리고 상관관계가 이 상관관계에 따라서도 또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은 강한 경우가 있고 약한 경우가 있어. 상관관계가. 자, 무슨 말이냐면 봐봐. 요 양의 상관관계 가지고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럴 수가 있어. 어떤 자료를 보니까 수학 공부 시간이 길어지면 수학 점수가 이렇게 이 안에 다 모여 있어. 이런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봐봐. 이번에 이걸로 할게. 노란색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파란색으로 할게. 자, 이런 애도 있어. 자, 이건 어때?
지금 이 굵은 점이랑 이 얇은 점 보세요. 굵은 점은 어때? 지금 수학 공부 시간이 길어지면은 수학 점수가 올라가긴 하지. 근데 아닌 애들도 많지, 이거는. 이렇게 좀 넓게 분포되어 있는 거, 이렇게 넓게 분포되어 있다 되나, 이거를? 그러니까 요 선에서 많이 떨어져 있으면 별로 영향을 안 미치는 걸 수도 있잖아. 난 수학 공부 조금 했는데도 이렇게 높은 점수 받는 애들도 있어요. 수학 공부 많이 했는데도 점수가 안 올라요. 이런 애들도 있을 수 있잖아. 이 두 번째 자료가 양의 상관관계 중에서 약한 경우야. 그래서 이게 약한 양의 상관관계고, 아까 처음에 말한 거, 얘네들 있지, 얘네들은 수학 공부 시간이 길어지면 수학 점수가 확 오른다라고 말할 수 있어. 이 자료를 보면은. 그지? 이런 경우가 강한 경우야. 강한 경우랑 약한 경우 알겠죠? 여기 마찬가지야. 음에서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쫙 이쪽으로 이렇게 몰려있으면 이거는 강한 상관관계고, 이렇게 좀 넓게 넓게 분포돼 있으면 얘는 약한 상관관계야. 이해했죠? 그러니까 양의 상관관계든 음의 상관관계든 간에 약한 경우랑 강한 경우가 있어. 그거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 그런데 이런 상관관계가 없는 경우가 있어. 언제냐면 이런 경우예요. 지우고 다 보여줄게. 어떤 경우냐면 아예 이런 거 봐봐. 이거 두꺼운 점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뭐 얘가 상관관계에 있다고 말할 수 없죠? 아니면 뭐 이런 거 이렇게 뭐 옆으로 분포되어 있는 이런 거. 상관관계가 어디 있다고 말하기가 그렇지. 이런 거는 또 요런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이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하기가 어렵죠. 이런 것들은 상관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겠죠? 그래서 점들이 그냥 막 일정하지 않게 막 분포돼 있거나 좌표축에 평행한 식으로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지금 Y축에 평행한 식으로 이렇게 있잖아. 이런 것들은 상관관계가 없다고 하고, 이런 건 양의 상관관계, 이런 건 음의 상관관계. 그 다음에 이게 이 가운데 많이 몰려있으면 강한 경우, 넓게 퍼져 있으면 약한 경우. 이해했죠? 예, 요게 산점도랑 상관관계에 대한 모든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통계가 이제 끝이 났어요. 여러분들 우리 통계 한 번만 쭉 정리해 볼게요. 첫 시간에 대표값 공부했어요. 그래서 중앙값, 최빈값 이런 거 공부했어. 기억나지? 그리고 지난 시간에 분산이랑 표준편차 공부했어. 기억나지? 그리고 오늘 산점도와 상관관계 공부했어요. 오늘 거 공부 이해했죠? 이러면은 통계가 다 끝이 난 거야.
잘 알겠죠? 근데 여기가 통계가 마지막 단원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 근데 통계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고 그 통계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알겠죠? 예. 여기까지 해서 우리 방학 동안 끝내는 중3 수학을 드디어 끝냈습니다. 여러분 방학 잘 보내셨죠? 그리고 수학 공부도 열심히 하셨죠? 예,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큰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네, 정말 정말 고생했고요. 중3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 수학 점수 잘 받고, 그리고 또 뭐 다른 과목도 열심히 잘 해갖고 좋은 점수 받고, 그리고 원하는 고등학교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박수. 네네. 네, 지금까지 몸짱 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